지금 정우를 원래 생일잔치를 집에서 했어야 되는데 정우가 갑자기 봉와직염 때문에 입원을 갑작스럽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병실에서 이제 생일잔치 해주려고 엄마가 케이크, 이게 뭐 띠띠뽀?
응, 띠띠뽀 띠띠뽀 케이크.
띠띠뽀 케이크랑 엄마가 미역국 끓여오고 또 정우 생일 선물 장난감, 이거 뭐야? 아, 페파피그.
페파피그. 그리고 꽃갈모자도.
올라가서 정우 생일잔치 이제 해주자. 키고.
최정우.
어?
짜자잔.
우와.
띠띠, 엄마 띠띠뽀 갖고 왔지. 띠띠뽀. 띠띠뽀야. 너 입이 왜 이래 근데?
아이스크림 먹어서.
<laughs> 그렇게 많이 먹었어? 그럼 띠띠뽀 못 먹겠다.
아니에요.
먹을 수 있어?
이거.
정우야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입 좀 한번 닦아야 돼.
빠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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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자, 아자.
페파치. 아이고, 할머니가 내려갈게 유튜브.
정우 선물.
우와!
<laughs>
아따.
이것도 뭐야?
빠따, 빼, 빼, 빼.
페파피그.
열어야지.
배.
배.
자, 아니 잠깐만 아빠.
그래서 엄마 내려갈게.
정우야, 페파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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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빠빠지, 찌찌뿌.
띠띠뽀뽀.
아자.
응.
찌찌뿌, 빠빠지, 아까,
응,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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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빠빠찌, 파파피그, 찌찌포,
빠빠지, 하지, 빠빠지. 엄마,
아이고, 정우
파파피아.
아자, 빠빠지.
수 많네. 응.
찌찌뿌, 빠빠지, 아자.
어? 엄마가 가져왔지?
정우야 이거 정우 갖고 싶었지? 페파피그? 응.
오, 와, 이게 다 뭐야. 어머머머머.
찌뿌뿌, 찌뿌뿌,
<laughs>
띠!
찌.
엄마 보고.
여기, 여기, 양쪽 손 이렇게 두 개 올려.
케이크 이제 꺼내보자.
응?
자,
찌뿌, 찌뿌.
아,
줄게요. 아, 네.
네.
응.
생일이에요? 네, 오늘 생일이라.
어.
<laughs>
여기다 올려.
기다려봐봐.
와, 정우 띠띠뽀 케이크다.
띠띠뽀 케이크랑 한번 찍자, 정우.
찌따.
엄마 보고. 정우야, 엄마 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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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 빼고.
정우 이거 후 안 해?
해야지. 정우야. 엄마 보고.
아니 없어 아직. 아빠가 해줄게.
엄마 보고 띠.
아자, 아자.
이거 한번 해. 정우야, 정우야.
띠, 띠, 띠. 정우야, 치즈.
치즈.
이거, 이거, 이거.
오, 멋진데. 좋아요.
생일
다시 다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하나,
와.
한 번 더 켜.
치즈. 이제 케이크 먹어볼까?
정우 박수.
박수.
초는 할아버지가 빼주세요. 뜨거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할아버지가
아.
이제 뭐 한 방에 그냥.
찌찌뿌하다.
아.
정우야 생일 축하해.
축하해.
정우야 축하해.
뽀뽀 한번 해주세요 할아버지.
이거 잘라세요.
천천히.
아버지, 아자, 아자, 아자.
어.
잘라.
고마워.
고마워.
지불.
정우가 배에 태워줬어요?
아, 얘는 이제 또 처음 봤겠네.
정우야. 정우야 마리오는 안 태워줘? 마리오? 마리오 태워줘. 배.
엄마야.
<laughs> 마리오 여기 있잖아 마리오.
엄마야. 엄마야.
마리오 기차 탈까?
기차 탈 거야 배 탈 거야?
뺐다.
배 탈 거야? 오케이 빼고. 걔도 빼. 아이고.
마마 안지. 아따 뚱뚱하다.
그렇게 탈 거야?
저요. 진짜.
딸기 먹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잘 먹네.
아빠한테 다
그렇게 됐어 정우가?
점심 먹자. 할머니 피자도 만드셨죠?
이 샐러드는 할아버지가 직접 토마토, 양상추, 오이로 만든 거야.
아버지.
모두 맛있게 먹어라.
딱 좋네 크기도. 그치 생일 케이크.
조지는 피자를 다 먹었어요. 하지만 토마토, 양상추, 오이는 다 골라냈죠.
아이고 저런 조지 샐러드 안 좋아하니?